자, 순열 9번째 유형 제목은 수형도를 이용하는 경우의 수. 자, 제목이 거창하지만 이거 우리 초등학교 때 했던 이렇게 나무 이렇게 나뭇가지 모양 그 얘기거든. <laughs> 아, 여기 써있구나. 자, 수형도를 이용하면 중복되지 않고 빠짐없이 모든 경우를 구할 수 있다. 근데 이런 문제 풀 때는 항상 규칙성이 찾기 어려울 때야. 그러니까 힘들어. 이 문제 나오면 다 그리기. 그래서 좀 외워둘 <laughs> 만한 건 좀 외워두고 하자. 알았지? 예를 들면 봐봐. A, B가 있어. 근데 이 A, B가 그런 거야. 야, 니네 둘이 책 하나씩 갖고 와서 나눠서 읽어. 근데 자기 거는 읽지 마. 그러면 그런 방법은 A가 B 걸 읽고 B가 A를 읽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자, 이게 이제 확대가 돼서 세 사람이 있다고 치자. 자, 세 사람이 비 오는 날 학교에 딱 왔는데, 야, 집에 갈 때 우산 하나씩 가져갔는데 잘못 봤더니 다 집에 갔더니 지 게 아니야. 자기 게 아니야. 그런 방법은 몇 가지야. 이런 거. <laughs> 다 똑같은 유형이야. 그러면 A가 가져갈 수 있는 건 B, B가 가져갈 수 있는 거는 A 가져가면 안 되지. 그러면 얘가 C가 가져가니까. 그치? B가 가져갈 수 있는 건 C. 그럼 C가 가져갈 수 있는 A. 이렇게 해도 되지만, 그치? A가 가져갈 수 있는 건 C가 되고 B가 누구 거 가져갈 수 있어? 그치? A 거 가져갈 수 있고 C가 B 거 가져갈 수 있어. 그래서 얘는 두 가지가 이렇게 생겨요. 그러니까 이건 규칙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는 게 수형도야. 자, 두 사람, 세 사람까지는 어렵지 않지? 네 사람일 때는 봐봐. A가 B 거 가져가는 경우를 한번 쭉 세면 A가 B 거 가져가면 B는 A 거 가져갈 수도 있고 C 거 가져갈 수도 있고 D 거 가져갈 수도 있어. 그러면 BA 가져갈 땐 얘가 D 거 가져가야 되고 얘가 C 거 가져가야 돼. 요렇게 한 가지. 그 다음에 B, C면 B, C가 끝났으니까 여기는 누가 D를 가져갈 수도 있고 A를 가져갈 수도 있잖아. 맞아? 안 되지. 그러면 얘가 D 거 가져가니까. 자, 그래서 얘는 D 거 가져가면 얘는 A 걸 가져가야 되고요. B, D면 얘가 A 거 가져가야 되고 C 거 가져가야 돼. 이렇게 세 가지가 생겨요. 그러면 이거 아직 안 끝났잖아. 이제 어떻게 해야 돼? A가 C 거 가져갈 때도 몇 가지인지 D 거 가져갈 때도 몇 가지인지 이렇게 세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9개가 생겨요. 9개. 여기서 3개, 여기서 3개, 여기서 3개. 그래서 자, 요거 그리는 거 귀찮잖아. 자, 네 사람이 나오면 답은 9가지 경우다라고 외워두세요. 알았지?
자, 요거 외워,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이니까 4명일 때. 자, 지금 선생님이 그린 그림이 답이야. A, B, C, D에 맞는 열쇠를 차례대로 A, B, C, D라고 하자. 4개의 열쇠를 임의의 자물쇠를 각각 하나씩 돌렸는데 모든 자물쇠가 열리지 않는 경우. 그게 이런 얘기잖아. 자기 거 자기가 안 갖는 경우지. 그치? 그치? 자, 네 사람이 학교 갔는데 집에 갈 때 가방을 하나씩 가져갔는데 보는데 다 자기 게 아니야. 그런 방법의 수는 9가지가 된다고요. 알았지? 자, 하나만 더 해요. <laughs> 그러니까 4명일 때는 9가지고요. 9가지고요. 5명일 때는 얼마 안 될 것 같지? 엄청 많아요. 자, 얘는 44가지가 생겨. 요 두 숫자만 외우면 문제 풀기 엄청 수월할 거야. 알겠지? 자, 다음 문제 보자. 자, A, X, Y, Y, Z의 4개의 문자를 같은 문자끼리는 이웃하지 않도록 일렬로 나열시키는 방법. 그랬어. 얘네 같은 문자가 Y, Y잖아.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이웃하지 않도록이니까 떨어뜨려 놓으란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은 X, Y 이렇게 썼으면 그 다음에 Y가 올 수 없으니까 Z, Y 이렇게 와야겠지. 그치? 이렇게. 그 다음에 X 다음에 Z가 올 수, 이렇게 봐봐. 이것도 수형도로 그리면 X 다음에 Y 올 때랑 X 다음에 Z 올 때랑 할 건데 Y 다음에 X 다음에 Z 왔으면 그 다음에 Y, Y 오니까 이거는 안 해도 되지. 그치? 땡이야. 그럼 벌써 끝났지? X가 처음에 올 때는 끝난 거야. 이렇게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그러면 이제 Y가 왔을 때를 생각할 거야. Y가 올 때 두 번째는 Y는 올 수 없으니까 X하고 Z가 올 수 있잖아. 그럼 Y, X 왔으면 이번에는 Y도 올 수 있고 Z도 올 수 있고 Y 왔으면 Z 올 거고 Z 왔으면 Y 올 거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생긴 거야. 자, Y, Z면 Z 다음에 X 올 수 있고 Y 올 수 있고 여기 Y 올 수 있고 X 올 수 있고 이거지, 그치? 됐니? 자, 그러면 끝났나? Z 올 때 한번 해야겠네. 그치? Z 올 때. 자, Z로 시작하는 거는 누가 와야 돼? X가 올 수 없어. 그러면은 Y, Y 오니까. 그럼 Y가 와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X 와야 되고 Y 와야 되고. 끝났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웃하지 않도록 나열할 건데 수형도로 맞춰준 거야. 알았지? X로 출발하는 거, Y로 출발하는 거, Z로 출발하는 거. 그래서 정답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생기겠네요.
자, 939번. 자, 세 자연수 1, 2, 3을 이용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단, 같은 자연수를 반복하여 이용할 수 있다. 1, 2, 3을 반복해서 사용해도 되네. 세 자리 자연수 만드는데. 자, 그러면 1의 오른쪽 자리에는 2가 와야 돼. 그치? 그리고 3의 오른쪽 자리에는 1 또는 2가 와야 돼. 그러면 또 해봐야지 뭐. 자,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렇게 써놓고요. 100의 자리에 1 올 때 한번 하자. 1 올 때. 근데 1의 오른쪽 자리에는 무조건 2가 와야 되는데 이거밖에 안 되네. 그 다음에 1의 자리에는 이제 어떻게 해요? 1, 2, 3이 다 올 수 있지. 1도 올 수 있고 2도 올 수 있고 3도 올 수 있고. 근데 봐봐. 3의 오른쪽 자리에는 1 또는 2가 온다 그랬으니까 뭐 상관이 없지, 그지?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자, 한 번 더. 100의 자리 2가 올 때를 생각하자. 그러면 2 다음에 뭐가 와야 되는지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1, 2, 3이 다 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 다음에는 2가 와야 된다니까 2가 왔고 2 다음에는 1, 2, 3이 다 올 수 있잖아. 자, 3 다음에는 3의 오른쪽 자리는 1 또는 2가 와야 돼 라고 했어. 요렇게. 됐죠? 자, 이제 100의 자리에 3이 올 때 할 거야. 3이 올 때. 자, 3이 올 때 하면 3의 오른쪽 자리에는 1, 2만 올 수 있으니까 1, 2. 그 다음에 1 다음에는 2가 온다 그랬으니까 2만. 2 다음에는 규칙이 없어서 세 가지 다 올 수 있죠. 자, 이것도 정확한 규칙이 없기 때문에 시키는 대로 이것도 수형도로 계산을 한 거지. 자, 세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가지. 정답은 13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게 됩니다. 알겠죠? 차분하게 계산해주면 됩니다. 알겠지? 수고 많았습니다.